안녕하세요. 밖에 티비 소리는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어, 안녕하세요. 미니스입니다. 오늘은 제가 숭늉님과 교환할 물품 소개를 해볼, 한번 해볼 건데요. 등기로 보내기로 했고요. 네, 교물은 그 뭐지 디아이와이 세 개였고요. 숭늉님의 원래 이전에 그 뭐지? 아, 지금 주소는 안 써서 네. 네, 숭늉님의 원래 그거는 딸기 우유셨어요. 딸기 우유님이셨고요. 닉네임은 원래 닉네임은 바꾸셨대요. 네, <laughs> 닥담이 길었죠? 네, 우선은 두께샷 되게 소소해요. 두께, 그다음에 속샷, 우르르샷 이렇게 두 덩어리로 해서 딱 들어가더라고요. <laughs> 딱 들어가요. 네, 우선은 교물부터 소개를 해볼 건데요. 디아이와이 세 개 교환물품이고요. 별로 없어서 소소해서 속샷, 어, 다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우르르샷. 네, 우선은 사과마탕 디아이와이, 오렌지잼 디아이와이. 여기는 잘못 써서 요거 지퍼백 위에다 바로 써서 네. 그리고 요거는 애호박전 디아이와이입니다. 겹치지 않으려고 했는데 애호박전 디아이와이가 겹쳤더라고요. 숭늉님하고. 네, 그 점 정말 죄송합니다. 네, 우선은 애호박전 디아이와이부터 한번 소개를 해볼게요. 애호박전 디아이와이고요. 제가 만들었고요. 출처는 모르겠어요. 네, 속샷, 두께샷, 다시 속샷, <laughs> 지퍼백 여는 속샷, 어머, 속샷. 아, 그냥 보여드리기 너무 귀찮으니까. 왜 안 꺼내지지? 잠시만요. 네, 제가 너무 시간이 없기도 해서 네, 지금 빨리. 어머. 제가 학원에서 오자마자 교환물품을 만들어서 지금 할 게 좀 많아가지고 빨리 찍고 해야 되거든요. 네, 이게 체크리스트예요. 그냥 체크리스트를 이렇게 접었고요. 되게 몇 얼마 없어요. 그래서 너무 죄송해요. 되게 뭐가 안 들어있어요. 체크리스트 이거는 잘못 쓴 거예요. 레진 몰드 팔각그릇 망작이 있고요. 애호박 밀레오레 토핑 섞을 곳과 섞을 것이 있고요. 계란물이 있어요. 예쁜 작품 만들려고 이렇게 썼는데 번졌네. 네. 네, 예쁜 작품 만드셨으면 좋겠어요. 저랑 동갑이셔가지고 반모하고 진짜 실친처럼 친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어, 왜 이렇게 안 넣어질까요? 네. 네, 더 오래 걸린 것 같아요. 우선 애호박전 디아이와이가 이렇게 있고요. 다음은 어머, 오렌지 잼 디아이와이인데 제가 만들었고 출처 모르고요. 역시 체크리스트를 보여드릴게요. 속샷 되게 없어요. 이게 제일 없어요. 구성품이. 제일 죄송한 구성품이에요. 어떻게 열지? 내가 적어놨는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아, 이렇게. 아, 죄송합니다. 네, 우선 오렌지 잼 섞을 것과 섞을 것이 있고요. 오렌지 밀레오레 토핑이 있어요. 되게 없죠? 네 개밖에 안 넣었어요. 제가 지금 너무 바빠서 어, 그래서 여기 묻었어요. 잼이, 잼 만들다가. 네, 어, 이렇게 체크리스트만 보여드리고 빨리빨리 넘어가는 점 정말 양해 정말 부탁드립니다. 되게 교환물품이 소소해요. 사과마탕 디아이와이 역시 출처는 모르고요. 제가 만들었고요. 아, 이것도 아래 있네. 잠시만요. 네, 이렇게 체크리스트를 꺼내주고 왔고요. 지금 너무 대충 하는 것 같은데 죄송합니다. 네, 얘가 좀 구성품이 많아요. 조금 사과 잼이 있고요. 사과 밀레오레 토핑, 그릇 복제본, 원형 복제본이 있고요. 섞을 것과 섞을 것이 있어요. 총 다섯 개가, 다섯 개로 이루어져 있고요. 되게 얼마 없는데. <laughs> 네, 이렇게 해서 교환 물품 소개가 끝났고요. 이제는 아이고, 안 나와지네. 잠시만요. 네, 이렇게 해서 교환 물품 소개가 끝났고요. 네, 이렇게 디아이와이 세 개 교환 물품 소개가 끝났고요. 이제는 먹거리하고 덤, 여러가지 덤 소개를 해볼 건데요. 네, 우선 두께샷, 속샷, 꺼내기샷, 우르르샷, 꺼내기샷. 아, 얘 좀 넣기가 힘들어요. 빼기도 힘드네. 얘는 메모지 세트인데요. 메모지 세트 되게 소량이고요. 두께가 되게 소량이죠. 근데 우선은 종류는 개구리, 오, 떨어졌다. 개구리, 이런 곰돌이 갈색, 곰돌이 요거 연한색, 그리고 요런 메모지, 요런 지그재그 메모지 아시죠? 보시면 이런 메모지, 요렇게 되는 요런 메모지, 그리고 좋은 메모지인데 되게 좋은 메모지고요. 제가 체크리스트로 다 사용한 메모지입니다. 네, 우선은 이렇게 메모지 되게 소량이 있고요. 오, 잘 넣어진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사과맛 마이쮸 네 개가 있는데 마이쮸 중에서 저는 포도맛하고 사과맛을 좋아해요. 다 좋아하긴 하는데 블루베리 맛 뭐 이런 맛은 정말 싫어하고요. 네, 그리고 이거는 지퍼백, 소명 지퍼백인데요. 일곱 개인가 여덟 개인가 넣은 것 같아요. 기억이 잘 안 나지만 방금 넣었는데. 그리고 진짜 이쑤시개 소량. 제가 얼마 안 남아서 되게 많이 썼거든요, 이쑤시개를. 어, 지금 소리는 양해 부탁드릴게요. 근데 방금 시끄러웠던 점 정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할머니가 들어와 있으셔서 저도 깜짝 놀랐어요. 어머, 카스가 많네요. 죄송합니다. 그리고 이건 하트 도일리 페이퍼 두 장인데요. 그 뭐지? 경단님과 교환하신 그걸 보고, 영상을 보고 그 숭늉님이 도일리 페이퍼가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경단님과는 다르게 하트 도일리 페이퍼를 넣어드렸어요. 경단님은 아마 원형 그냥 도일리 페이퍼를 넣어드렸을 거예요. 저는 겹치지 않게 이렇게 넣어드렸고요. 없을 것 같아서 넣어드렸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교환물품 소개가 끝났고요. 되게 간단하고 되게 얼마 없죠. 너무 소소해서 너무 죄송하고요. 네, 그래서 이렇게 디아이와이 세 개 교환물품과 먹거리하고 여러가지 덤, 덤이었고요. 되게 너무 소소한 점 되게 하하 정말 너무 네 죄송합니다. 네, 지금까지 미니세탁기 숭늉님과 교환할 물품 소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